당신은 까칠하고 예민하기 때문에 남들보다 중요한 것을 먼저 발견해냅니다. 타인보다 더 민감한 사람. 민감한 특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불우한 환경에 좀 더 취약하지만 안정적인 환경에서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장점을 누릴 수 있다. 민감한 사람들은 감정이 풍부하다. 좋은 일이 있으면 더 행복해하고 나쁜 일이 있으면 더 좌절한다. 물론 민감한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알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민감한 사람이라고 하면 불안하고 우울하고 쉽게 화를 내는 지나치게 감정적인 사람을 떠올린다. 이런 사람들은 보통 힘든 어린 시절을 보낸 경우가 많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강한 감정을 느끼기는 하지만 대부분은 상황에 적절하게 감정 표현을 조절할 수 있다. 민감한 특성이 자손 대대로 이어져 왔다면 환경적으로 매우 유리한 면이 있음에 틀림없다. 만일 모두가 민감하다면 민감한 특성으로 이익을 볼 수 없을 것이다. 교통체증으로 길이 막힐 때 민감한 사람은 다른 길로 돌아서 같은 목적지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알아차린다. 하지만 그 우회로마저 막히지 않으려면 다른 사람들은 그런 길이 있다는 것을 눈치채지 못해야 한다. 이를테면 민감한 동물은 다른 동물들이 찾지 못하는 피신처나 사냥 방법을 발견한다. 따라서 민감한 특성은 어떤 인구에서나 항상 소수에게만 주어져야 한다는 결론에 이른다. 안 그러면 그 특성으로 특별한 혜택을 볼 수 없기 때문이다. 최근에 나는 우리 자신을 보다 잘 보살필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을 발견했다. 그것은 가능하면 다른 민감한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시간을 보내는 것이다. 민감한 사람들끼리 만나면 모두들 조용하고 친절하고 서로를 배려하기 때문에 마치 예배에 참석한 것 같다고 한다. 일을 하면서 칭찬은 듣지 못하고 종종 비판을 받거나 단조롭고 고된 일에 시달리는 것은 민감한 사람들이 감당하기 어렵다. 실제로 나는 종종 민감한 사람들이 자신의 민감성을 낭비하는 일을 하면서 보낸 세월을 후회하는 이야기를 듣곤 한다. 만일 당신이 그러한 곤경에 빠져 있다면 다른 직업이나 경력을 생각해봐야 할 것이다. 당신의 특성을 활용하는 일을 찾아보도록 하자. 이것은 인생의 성공이 걸려있는 문제이다. 매우 민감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참을성이 없고 신경질적인 사람으로 여겨진다. 하지만 알고 있는가? 우리 사회에서 가장 높은 평가를 받는 위대한 창의력, 통찰력, 열정을 보여준 많은 사람들이 매우 민감한 사람이라는 것을. 안타깝게도 민감한 사람들은 자신이 어떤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르고 있다. 흔히 매우 민감한 사람들은 덜 행복하다거나 행복해질 수 없다고들 한다. 물론 민감하지 않은 사람들의 눈에는 민감한 사람들이 불행하고 우울해 보일 것이다. 왜냐하면 인생의 의미와 죽음과 복잡한 세상사에 대해 생각하면서 많은 시간을 보내기 때문이다. 유아와 우리 몸의 공통점을 찾아보자.
둘 다 긴장하거나 피곤하지 않을 때는 협조적이지만 너무 지치면 속수무책이다. 엄마가 유아의 요구를 만족시키는 것처럼 우리 몸의 요구는 우리만이 충족시킬 수 있다. 운다고 마냥 내버려두거나 울음이 그치기를 강요하면 우리는 점점 불행해진다. 매우 민감한 사람들은 야간 근무나 교대 근무를 하면 능률이 오르지 않으며 시차 적응이 더디다. 따라서 적어도 휴가여행은 짧은 시간에 여러 시간대를 거치는 일정은 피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스트레스와 긴장을 완화시키는 비타민 또는 마그네슘 같은 무기물을 충분히 섭취하자. 만일 카페인에 익숙하다면 평소보다 더 마시지 않는 한 특별히 긴장을 유발하지 않는다. 그러나 카페인은 매우 민감한 사람들에게 강한 독이 될 수 있다. 다른 사람들처럼 카페인으로 일의 능률을 올려보겠다고 기대했다가는 큰 코 다칠지도 모른다. 예를 들어 평소 카페인을 마시지 않는 사람이 어느 날 아침 중요한 시험이나 면접을 앞두고 카페인을 마시면 지나치게 긴장을 해서 낭패를 볼 수 있다. 음악에 의해 기분이 바뀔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자. 단, 매우 민감한 사람들은 대부분 음악에 의해 강한 영향을 받으므로 적절한 음악을 선택해야 한다. 음악을 듣는 목적은 관심을 돌리기 위한 것이다. 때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무심해질 필요가 있고 또 어떤 때는 조심스럽게 돌봐야 한다. 물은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된다. 긴장했을 때는 물을 1시간에 한 번 큰 잔으로 한 잔씩 계속 마신다. 물가를 거닐거나 물을 바라보거나 물소리를 듣는 것도 좋다. 또는 목욕을 하거나 수영을 하도록 한다. 사람들이 온수욕과 온천욕을 좋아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 산책 또한 기분 전환에 좋다. 익숙한 리듬으로 마음을 진정시킨다. 특히 복식 호흡을 해본다. 약간 힘을 넣어서 촛불을 끄듯이 천천히 내쉰다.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편안해질 수 있다. 마음은 종종 몸을 따라간다. 원하는 자세를 취해보자. 매우 민감한 사람들은 긴장을 하면 싸우거나 도망가는 대신 얼어붙는 경향이 있다. 여유로운 태도와 자유로운 동작을 취하면 무감각한 긴장에서 벗어날 수 있다. 경계선 긋기. 매우 민감한 사람들이 흔히 곤경에 빠지는 이유는 경계가 불분명하기 때문이다. 아무 상관도 없는 상황에 휘말리고 사람들에게 떠밀려서 하고 싶지 않은 말을 하고 곤경에 빠져서 함께 허우적거리고 너무 빨리 친해지거나 아니면 잘못된 사람들과 친해진다. 경계를 그어야 한다. 이것은 우리의 가장 큰 권리다. 경계가 필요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무엇보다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자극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이다. 냉정하게 관계를 끊거나 멀리하라는 것이 아니다. 다만 주위의 목소리와 다른 소리들을 조심하거나 적어도 그것으로 인한 피해를 줄이라는 것이다. 우리 몸이 하는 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을 하지 말라. 당신이 그러면 나는 무기력해지고 고통스럽다. 제발, 제발 나를 보호해달라. 당신이 내 버릇을 잘못 들이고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말라. 당신은 나를 알고 있다. 당신이 판단하라. 물론 때로 나는 혼자 울다가 잠이 들기도 한다. 하지만 당신의 직관을 믿어라. 나는 지치면 잠을 자야 한다. 내게는 규칙적인 일과가 중요하다. 안 그러면 누워도 잠들지 못하고 몇 시간씩 뒤척인다. 나는 깨어있을지라도 누워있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낮에도 역시 필요할 수 있다. 복잡한 생활은 원하지 않는다. 일주일에 한 번 이상 파티에 데려가지 말라. 나를 무시하지 말라. 나를 사랑해달라. 그리고 나를 좋아해달라. 지금 모습 그대로. 민감하다는 것은 내성적인 것과는 다르다. 조사를 하면서 나는 매우 민감한 사람 가운데 30% 정도는 외향적이라는 사실을 알았다. 민감하지만 외향적인 사람들은 친구가 많고 모임과 새로운 만남을 즐긴다. 아마 그들은 화목한 대가족이나 안전한 공동체 내에서 사람들을 경계하지 않고 믿고 의지하는 법을 배웠을 것이다. 하지만 온종일 일을 하거나 도시에서 지내는 것처럼 또 다른 긴장의 원인들이 있다. 우리는 긴장을 하면 사람을 피하고 싶어진다. 외향적이고 민감하지 않은 사람들은 실제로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더 편안해한다. 쾌활해져라와 같은 나무라는 듯한 말은 무시해버리자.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주관을 갖고 행동하자. 만일 잡담에 소질이 없다면 침묵을 자랑으로 여기자. 마찬가지로 기분이 변해서 외향적인 자아가 나타날 때면 서툴거나 어리석어 보이는 것에 상관하지 말고 행동하자. 누구나 자기 전공이 아닌 것은 서툴다. 우리는 각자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모든 것을 잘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만일 뿐이다. 대인 불안을 극복하는 방법. 부정적인 독백을 하면 계속 긴장이 되고 상대방이 하는 말에 귀 기울이기 어렵다. 사람들은 당신 자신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이유로 당신을 거부할 수 있다. 만일 거부당하면 당황할 수밖에 없다. 그 기분을 인정하고 떨쳐버리자. 처음에 힘든 것은 상관하지 말고 하루나 일주일 단위로 단계적이면서도 구체적으로 진행하자. 어느 정도 동정을 살피는 것도 좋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이야기를 하고 싶어하고 상대방으로부터 관심과 약간의 대담함을 원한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새로운 사업 계획으로 흥분해 있다고 말한다. 그러면 정말 신나겠군요. 축하합니다. 라고 말하자. 그 계획에 대해 구체적인 내용을 물어보기 전에 먼저 상대방의 기분을 생각해주는 것은 당신의 가장 훌륭한 재산인 감수성을 표현하는 방법이다. 또한 상대방으로 하여금 내면 세계를 좀 더 드러내도록 해서 당신이 좋아하는 대화를 나눌 수도 있을 것이다.
누군가를 처음 만날 때는 너무 많은 단점을 드러내지 말자. 지나치게 자기를 낮추면 비굴해 보일 수 있다. 그래도 자신에 대해 만족한다는 의미를 전달할 수 있다면 약점을 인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상대방의 기분을 확인해야 하고 때로는 거절당할 각오도 해야 한다. 매우 민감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하는 대로 따라가려고 하다가는 좀처럼 자유로워질 수가 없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요구에 민감하다. 우리의 장점을 믿어야 한다. 우리는 직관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동향을 파악하고 시장이나 수요를 이해한다. 자영업 또는 대규모 조직 내에서 완전히 자율적으로 하는 일은 매우 민감한 사람들에게 편리한 방법이 될 수 있다. 시간과 자극과 일정을 조정할 수 있고 상사나 동료들과의 갈등도 없기 때문이다. 아마 매우 민감한 사람들은 모험을 하기 전에 어떤 규모 사업자들보다도 성실하게 연구하고 계획할 것이다. 일레인 앤 아론 저자의 타인보다 더 민감한 사람이라는 책이었어요. HSP라고 하잖아요. The Highly Sensitive Person. 매우 민감한 사람. 얼마 전에 오은영 선생님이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는 프로그램에 박칼린 감독님이 나오신 걸 봤는데 몇몇 이야기에 되게 공감이 가더라고요. 명분이 있는 소음이나 불편에는 이해가 가는데 저 사람이 법규를 안 지키고 이유도 없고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남들한테 피해를 주고 있는 상황을 못 견디는 그런 성향이 있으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아마 느껴보시지 않았을까요? 그건 어떤 행동이나 어떤 소음 이런 게 누가 만들어내고 있냐에 따라서 짜증이 나기도 하고 이해가 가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걸 스스로 느끼는 분들은 또 남들도 혹시 그럴까 봐 조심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또 양면이 있는 것 같아요. 본인도 너그럽고 뭘 해도 상관없고 이제 그닥 여러 가지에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은 좀 그런 걸 조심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때 사람이 나쁜 건 아닌데 어떻게 이런 걸 왜 이러지? 근데 그것도 막 애정이 있고 막 그래야지 나에게 조금 신경 쓰이는데 안 그래줄 수 있니? 이렇게 얘기를 하지. 보통은 그냥 좀 멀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매우 민감하다는 게 무조건 내향적이진 않다. 이야기가 되게 공감이 갔어요. 저는 물어보고 이런 거 되게 잘하거든요. 특히 길 잃어버리거나 하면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좀 굉장히 어릴 때부터 통학을 자주 했었는데 거의 1학년 이런 때도 했었던 것 같아요. 실수로 정류장을 잘못 내리거나 하면 딱 그날 버스비만 있는데 이제 돈이 없잖아요. 다시 탈 돈이. 그럼 길에서 그냥 아주머니 아저씨들 붙잡고 집에 어떻게 가는지 물어본 다음에 그분들한테 버스비까지 받아가지고 집에 돌아갔었거든요. 참 신기하게 이런 건 잘하는데 지금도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혹은 안 친한 사람, 그리고 나한테 이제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은 사람, 이런 느낌이 드는 사람들과 있으면 굉장히 긴장을 하고 말을 잘 못하거나 아까 이 책에서 읽은 내용처럼 상대방이 뭔가 자꾸 유도를 하는 질문을 하거나 내가 나쁘게 말해야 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욕을 계속해서 나도 동조하게 만든다거나 사실 나는 그 사람이랑 상관이 없고 별 감정도 없는데 막 그렇게 자꾸 유도를 하고 그러면 내 앞 사람이 지금 듣고 싶어하는 말을 너무 이렇게 강요를 하는 것 같아서 이 사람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주다가 집에 가서 후회하고 이 사람이 또 말을 전하면 어떡하지? 왜냐면 이렇게 내가 나쁘게 말하도록 유도한 사람이라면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닐 텐데 사실 이런 성향인 걸 그 사람이 첫인상을 보였을 때 몰랐나? 아니거든요. 대충 알았는데 혹시나 아니면 그리고 이 사람이 자꾸 말을 거니까 어쩌면 친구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날 친구로서 좋아하나? 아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말이 많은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런 거에 좀 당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끌려다니는 적도 있고 혼자 있거나 비슷한 성향인 사람이랑 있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애덤 그랜트 저자가 giver, matcher, taker, 그러니까 주는 사람, 주고받는 사람, 그리고 그냥 빼앗는 사람. 대충 생각하면 왠지 매우 민감한 사람은 혹은 좀 눈치를 잘 챙기는 사람은 giver나 적어도 매처일 것 같잖아요. 근데 제가 방금 설명했던 그 사람, 저한테 좀 불편한 감정을 안겨줬던 그분도 되게 민감하고 이렇게 눈치를 잘 보는 그런 성격이었어요. 근데 완전 taker였거든요, 저한테만은. 혹시 모르죠, 남한테는 giver였을지. 제가 그때 배웠거든요. 아, 눈치를 잘 채고 상대방 기분을 잘 감지한다고 해서 좋은 사람이 아니구나. 이런 경우도 있다는 점. 사실 이 책은 민감하면서 좀 남한테 잘 뜯기는 피해를 좀 보는 분들은 꼭 보셨으면 좋겠고, 특히 경계선을 잘 긋는 거. 저도 읽으면서 많이 뜨끔했거든요. 처음 만난 사람한테 괜히 자학, 개그 이런 거 해가지고 나를 낮추면 이 사람도 재미있어 하거나 이 사람도 좀 마음을 편하게 가지지 않을까. 근데 그대로 무시만 당하고 되게 무서워졌던 적도 있고, 물론 그게 막 영향을 주진 않았지만 이 책에서 그러지 말라는 글을 보니까 그런 생각이 났어요. 좀 사람을 가려서 나의 많은 면을 보여줘야지 안 그러면 되게 바보 같아 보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랑 비슷한 성향이어야지 그게 마음을 편하게 하고 서로 이제 얘기가 잘 통할 거 아니에요. 근데 세상에는 농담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아주 아주 다양한 사람이 살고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아요. 특히 민감한 분들은 남들도 우리가 느끼는 모든 걸 다 느낄 수 있을 거라는 착각으로 실망하고 또 그것 때문에 싸우는 그런 일이 없도록 잘 방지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예민하고 섬세한 걸 절대 단점이라고 생각하지 않도록 나의 성향이 장점이 되는 곳이 어디인지 찾아가는 것도 인생의 과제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